김진홍 목사님, 내 삶을 이끌어준 12가지 말씀. 열 번째 말씀, 하늘로부터 오는 소리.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30세 되던 해에 두레 선교를 시작한 이래 세월이 흘러 70세에 이르러 은퇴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날 설교에서 말했습니다. 은퇴를 영어로는 retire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에서 액센트를 앞에 붙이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Retire 하면 자동차 타이어를 다시 갈아 끼운다라는 의미로가 됩니다. 이 단어를 풀어 이해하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자동차 타이어를 다시 갈아 끼우듯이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나는 그런 의미에서 retire가 아닙니다. Retire입니다. 목사가 은퇴하는 나이인 70세에 이르러 은퇴하되 내 인생이 은퇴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부르심을 받아 천국으로 옮겨갈 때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그때까지 일하다 가려고 다시 시작합니다. 이렇게 고별 인사를 한 뒤로 내 퇴직금을 몽땅 털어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동두천 세모골 산골짜기에 버려진 산 8만 평을 구입하였습니다. 산돼지들이 사는 돌산입니다. 이 산의 삶의 터전을 잡자 내 친구들이 와서 보고 흉을 보았습니다. 김진홍, 너 치매 걸린 거 아니냐? 나이 들어 이렇게 쓸모없는 돌산에 와서 무얼 하겠다는 게야? 그러기에 다음과 같이 일러주었습니다. 이 사람들아, 문전옥답 기름진 땅은 누구나 가꿀 수 있지 않는가? 이렇게 쓸모없는 돌산을 갖고 쓸모있는 땅으로 갖고 나가야 전설이 되고 역사가 되는 게야. 지금 자네들이 보기에 그렇게 보이겠지만 10년 후에 다시 와보게. 2011년 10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렇게 말한 지 5년 11년이 지나 12년째 들어섰을 때입니다. 그때 그 친구들이 와서 보고는 놀라며 말합니다. 와, 이거 천지 개벽한 거 아니가? 지금은 시작이야. 10년 후에 다시 와서 봐. 인생은 도전이야. 나이 들었다고 노인 행세하고 살면 인생 아무리 멋이 없잖는가. 사람은 모름지기 마지막이 좋아야 하는 기야. 어깨를 펴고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인생 마무리를 위하여 이곳을 선택하게 된 내력을 쓰겠습니다.
30세 되던 1971년 10월 3일에 목회를 시작하여 40년 만인 70세에 은퇴하면서 은퇴 후에 어떻게 살 것인가 생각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나는 40년 목회 생활을 하면서 엎치락뒤치락 곡절이 많았습니다. 실수도 많았고 허물도 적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연습하다 40년 세월이 간 셈입니다. 그런데 이제 철들만 하니 은퇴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언젠가 천국에 가서 예수님 앞에 설 때 예수께서 물으시기를 김진홍, 넌 세상에서 뭘 하다 왔냐 하고 물으시면 연습하다 왔습니다 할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 다시 한번 시작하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를 고심케 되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낸 곳이 동두천 쇠목골 골짜기입니다. 먼저 지금 한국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한국교회가 가장 필요한 부분에 남은 삶이 도움되게 하자는 생각이 들어 이 점을 생각하였습니다. 영성이다. 한국교회에 가장 필요한 부분이 바로 올바른 영성이다. 깊은 생각 끝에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수도원입니다. 수도원 운동으로 한국교회에 도움이 되게 하자. 그렇다면 어느 곳에 둘의 수도원을 세울 것인가를 생각하다 찾아낸 것이 지금의 동두천 쇠목골 산골짜기입니다. 이곳은 지도상으로 한반도의 중심입니다. 산 너머에 지적협회에서 세운 한반도 중심이라 표시한 말뚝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골짜기에 조그만 컨테이너를 놓고 5일간 금식하면서 산을 오르내리며 이곳이 내 남은 삶을 바쳐 일할 만한 곳인가를 살폈습니다. 목마르면 골짜기에 흐르는 개울물을 마시며 기도하였습니다. 5일간 금식 끝에 바로 이곳이라는 결론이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받은 말씀이 누가복음 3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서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찾았습니다. 이들 세 가지가 지금의 한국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이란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하늘이 열리기를 간구합니다. 둘째는 성령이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셋째는 하늘부터 소리 듣기를 간구합니다. 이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골짜기에서 열심히 살다가 천국으로 옮겨가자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나는 두레 가족들과 모여 합심 기도하면서 두레 수도원과 두레 마을의 생활운으로 세 가지를 정하였습니다. 1. 늙어서 일하자. 2. 행복하게 살자. 3. 베풀며 살자. 첫째, 늙어서 일하자부터 생각해 봅니다. 우리나라는 65세 인구가 900만에 이릅니다. 얼마 지나지 않으면 1천만을 넘어서게 됩니다. 이 많은 인구가 일하지 않고 소비만 하면 자신들은 물론이거니와 자녀들에게 국가에 큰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늙은이들이 자신의 역량에 맞는 일을 찾아 일하며 살자는 것입니다. 지금 내 나이 82세입니다. 지금도 밭일하고 과일나무 잘 기르고 마을 청소하며 일하며 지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정신위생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일을 하면 창의력도 높아집니다. 둘째, 행복하게 살자에 대하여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람을 창조하시던 때와 복을 누리며 살라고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일러줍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8절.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가 복을 누리고 살라고 지으셨음을 일러줍니다. 이를 원복이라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 섭리를 따라 사람을 지으시되 주신 복을 누리고 살라고 지으셨습니다. 그러니 바른 신앙생활이란 어떤 생활이겠습니까? 주신 복을 누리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동두천 두레마을의 삶은 주신 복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자는 것입니다. 땅에 살 동안 행복하게 살다가 죽은 후에 천국의 행복을 누리고 살자는 목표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크리스찬이면서 복을 누리지 못하고 우울증에 걸리거나 공황장애에 걸리거나 이런저런 모습으로 복을 누리지 못한 채 살아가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셋째, 베풀며 살자에 대하여 생각해 봅니다. 크리스천의 삶은 섬기는 삶이요 베푸는 삶입니다. 이미 하나님께 받은 복을 이웃에게 나누고 베풀며 사는 삶이 두레마을 가족들의 삶이어야 합니다. 섬기는 삶의 모습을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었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게 옳으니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두레 마을 가족들은 어떻게 하면 늙어서 일하고 행복하게 살고 베풀며 살 수 있을까에 대하여 함께 토론하고 합심 기도하며 연구하며 살아갑니다.
두레 선교활동은 50년 전 시작하던 때로부터 사람과 땅과 사람을 살리는 공동체 운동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지난 반백년 동안 잘하든 못하든 꾸준히 이 사명을 잊지 않고 실천했습니다. 이제 동두천 산골짜기에서 두레마을 운동을 펼치면서 지난 세월에 제대로 실천하지 못했던 사명을 제대로 실천하겠다는 의지를 품고 새롭게 시작하였습니다. 동두천 두레마을에서는 8만 평 산지와 이 산지를 둘러싸고 있는 22만 평 국유지를 합하여 30만 평의 숲이 있습니다. 이곳이 우리들의 사명을 실천하여 나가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경남 함양 삼봉숲 기슭에 지리산 두레마을이 있고 나의 고향인 경북 청송에도 청송 두레마을을 세우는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동두천 두레마을, 지리산 두레마을, 청송 두레마을이 우리들의 꿈과 비전을 실천하는 보금자리가 됩니다. 여기에 통일 한국시대에 이루어질 개마고원 두레마을이 더해질 것입니다. 지금 한국의 토양들은 병들어 있습니다. 퇴비를 비옥하게 가꾸지 아니하고 농민들이 편함을 쫓아 잡초, 제초제로 잡초를 잡고 화학 비료에 농약을 다반사로 사용합니다. 그런 농법이 반복되자니 토양 속의 미생물들과 지렁이, 곤충들이 죽게 되고 토양 성분은 산성화되었습니다. 땅을 창조하신 땅의 주인이 되신 여호와께서 오염되고 산성화된 땅을 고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두레마을은 이 사명을 실천하는 일에 전심전력을 다하는 공동체입니다. 반드시 이루어내야 할 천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두레마을 농업은 사무농법입니다. 제초제 사용하지 않고 화학비료 사용하지 않고 농약 사용하지 않고 수익에 매달리지 아니하는 자연농업입니다. 일컬어 에덴 동산의 농업이요 하나님의 농업이요 자연농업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 읽었기를 하나님은 농부라였습니다. 농부 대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좋은 열매 맺는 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토양이 비옥한 정도를 비옥 지수라고 합니다. 휴머스 지수가 10 이상 되면 과일도 곡식도 채소도 자연 속에서 자라게 됩니다. 이른바 에덴 동산의 휴머스 지수가 10 이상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레마을 농법은 휴머스 지수를 10에 가까이 올려주는 농업입니다. 그렇게 되면 잡초도 지렁이도 미생물도 모두가 농민과 합하여 풍성한 작물이 자라게 하는 동지가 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약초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 과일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창세기 1장 29절, 창세기 1장 27절과 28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을 누리며 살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사는 삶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축복이요 특권입니다. 이런 복을 신학에서는 원복이라 일컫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창조물을 다스리라 하셨습니다. 다스리다는 말의 원어는 RADA, 라다입니다. 이 단어는 관리하다, 돌보다, 경영한다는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이런 설명을 일컬어 청지기직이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청지기직을 감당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먹거리를 주셨습니다. 온갖 약초와 과일들입니다. 한글 성경에는 채소로 나와 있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영어 번역판에는 허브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지으신 사람에게 약초와 과일을 먹거리로 주시고 주신 복을 누리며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들의 밥상에 오르는 채소들은 약초입니다. 무도, 배추도, 당근도 모두 약초입니다. 그리고 사과, 대추, 감, 바나나 모든 과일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된 먹거리들입니다. 그래서 두레마을에서는 약초와 과일을 열심히 심어 가꿉니다. 400년 전 허준 선생께서 쓰신 불후의 명저 동의보감에는 298가지의 약초가 등장합니다. 한반도 각지에서 나오는 약초들입니다. 이들 약초를 먹으며 건강한 몸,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섭리요 축복입니다. 예를 들어 민들레는 어디에서나 잘 자라는 풀입니다. 그런 민들레가 우리 몸에 탁월한 약초인 줄 모르고 살아갑니다. 한 부인이 위암이 위 전체에 퍼져 수술도 치료도 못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한 채로 산속에 들어가 민들레를 열심히 먹었습니다. 8개월 후 암에서 해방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농촌에는 어디서나 잘 자라는 달맞이꽃이란 풀이 있습니다. 생존력이 강하여 모든 잡초를 이기고 씩씩하게 자라납니다. 그 풀이 고지혈증의 최고인 최고의 약초입니다. 물가나 산에는 버드나무 지가 지천에 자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버드나무 잎에서 아스피린이 만들어지는 줄은 모르고 있습니다. 두레 마을에는 쑥이 잘 자라 쑥밭을 이루고 있습니다. 쑥을 낫으로 베어도 될 정도입니다. 그 쑥이 죽을 사람도 살린다는 약초인 줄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동두천 두레마을에서는 동의보감에 등장하는 298가지 약초를 골고루 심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람된 일이어서 신바람나게 일하며 지냅니다.